테크쌤, 제가 오늘 아주 재밌는 이야기 들려드릴까요?
오, 그게 뭔데요?
바로 봉선이라는 궁녀 이야기예요. 옛날 옛날에 아이를 가진 한 여자가 있었어요. 어느 날 잠에 들었는데 꿈속에 상상 속의 동물인 봉황이 나왔어요. 꿈이 신기했던 여자는 딸을 낳고 아이의 이름을 꿈속의 봉황을 따라서 봉선이라고 지었답니다. 봉선이는 잘 자라서 거문고 연주를 아주 잘하게 되었어요. 심지어 임금님도 봉선이의 연주를 듣고 싶어 했답니다. 궁으로 초대받은 봉선이가 거문고 연주를 멋지게 하자 임금님은 아주 좋아했어요. 하지만 그 후 봉선이는 병에 걸리게 되었어요. 어느 날 봉선이는 임금님의 행차가 우연히 집 앞을 지나간다는 말을 듣고 임금님께 다시 거문고 연주를 들려드리고 싶어서 아픈 몸을 일으켜 힘을 다해 거문고를 연주했어요. 행차를 하고 있던 임금님이 봉선이의 거문고 소리를 듣고 반가워서 찾아갔는데 아픈 봉선이의 손에 피가 맺혀 있는 것을 보았어요. 임금님은 슬퍼하며 봉선이의 손에 백반과 무명천을 싸매주었답니다. 나중에 봉선이는 병으로 죽고 말았는데 무덤에서 신기하고 아름다운 빨간 꽃이 피어났어요. 사람들은 그 꽃을 봉선이의 이름을 따라서 봉선화라고 부르며 빨간 꽃잎으로 손톱에 물을 들이고 봉선이를 기억했답니다.
아, 그래서 봉선화로 손을 물들이는 거였군요. 이야기를 들으니까 봉선화에 대해서 더 궁금해졌어요.
그럼 오늘은 봉선화 꽃이 피는 봉선화 화분을 만들어 볼까요?